안녕하세요. 지난 계리사 장점에 이어 단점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사실 저번에 계리사 장단편을 같이 녹화하며 계리사 디스할 생각에 신났었다가 단점까지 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단점편을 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매우 주관적이기 때문에 가볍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점 일. 낮은 인지도. 제가 겪은 일화도 많지만 많은 분이 보시는 나는 솔로에서 십 기 광수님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광수는 항상 능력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십 기에서 변호사를 제치고 광수 타이틀을 가져간 분이 있습니다. 자기소개를 할 때 공인회계사, 한국계리사, 미국계리사 펠로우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현직 계리사분들은 아마 경악했을 겁니다. 펠로우라고? 미국 계리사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공통 과목을 통과한 후 에이에스에이를 취득하고 전문 분야를 선택하여 해당 트랙을 전부 통과한 에프에스에이를 취득하게 됩니다. 영어 활용 수준, 난이도, 비용 등 여러 이유로 취득하기 정말 어려운 자격증입니다. 에프에스에이 중에서 한국어로 의사소통을 막힘없이 가능한 분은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국내 현직 계리사 중에서도 십 기 광수는 상위 일 퍼센트 이내에 들어가는 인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국내 거주하는 에프에스에이는 회사의 연봉 테이블이 아니라 개별 협상으로 정하는 게 보통이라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업계 평균 많은 연봉에 여러가지 추가 옵션을 주면서 모셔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알던 에프에스에이 분들을 보면 이사 변호사분들 부럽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대우를 받으며 임원, 대표까지 승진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능력자 광수님은 제일 먼저 자신을 공인회계사라고 소개를 하죠. 보험계리사는 말해도 대다수 모르는 직업이기 때문에 인지도가 높은 공인회계사를 먼저 언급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직업을 소개할 일이 있으면 보험설계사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매번 설명하기 귀찮아 그냥 사무직이라고 하게 되더라고요. 단점 둘. 개업 불가. 보험계리사도 개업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보험계리사의 고객은 보험사죠. 보험사는 국내에 사십여 개밖에 없어 계리법인이 우후죽순 생기기 어렵습니다. 또한 업무적인 측면으로도 경력이 짧은 계리사는 개업하기 어렵습니다. 계리사는 위험률이나 준비금, 재지급금 등 여러가지 검증을 수행하는데 알아야 하는 지식 범위가 너무 넓어 짧은 경력으로는 개업해도 할 수 있는 게 없을 겁니다. 추가로 독립계리업자의 검증 의무는 보험과 관련된 여러 법에 명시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데 경력이 얼마 없는 사람의 의견을 금융감독원에서 받아줄지도 의문이고 지금도 검증 능력에 의구심이 많은 원수사들이 신규 계리법인에 의뢰를 할 것 같지 않네요. 그래서 업무 역량이 많이 쌓인 보험사 실무자, 부장들이 나가서 시작한 법인들이 많고 많은 업계 활동으로 다져놓은 인맥을 통하여 초반 영업을 하고 검증 능력을 쌓아가며 고객사를 추가 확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오랜 기간 보험사에서 업무 경력을 쌓고 나서 본인의 인맥과 업무 지식에 따라 개업을 할 수 있을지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단점 이 다시 일. 수익의 한계. 개업이 불가하기에 따라오는 단점 첫 번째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은 보장되고 중간값은 세무사 회계사보다 높을 수는 있지만 수익은 기껏해야 월급쟁이로 한계가 있습니다. 한번 사는 인생 조금은 아쉬운 생각은 듭니다. 단점 이 다시 이. 나이 들어 할 수 없음. 따라오는 단점 두 번째로 나이 제한입니다. 세무사는 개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나이 많은 분들도 뒤늦게 공부하고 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계리사는 시험용 자격증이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일반 회사 취업하고 동일합니다. 가끔 여러 커뮤니티에서 삼십 대 중반 분이 계리사 공부해도 괜찮냐고 물어보는 글들이 있는데 절대 하지 말라고 말리고 싶습니다. 삼십 대 중반이 넘는다면 채용하는 회사를 찾기 어렵습니다. 단점 셋. 좁은 커뮤니티. 업계의 상위권 대학교 수학통계학과 출신이 정말 많습니다. 회사 다니는 동안 이 업계는 학연은 확실히 있구나 느껴지는 정도이고 최근 블라인드 채용을 하는 회사가 많아져 다양한 학교도 가끔 보이지만 최종 합격한 신입사원들을 보면 우리가 아는 그 학교들이 많더라고요. 계리 관련 실무자들은 학연, 스터디 인연, 작업반 등으로 서로서로 아는 사람들이 꽤 많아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가 돼버립니다. 이런 단점은 안 그래도 고여있는 업계에서 폐쇄성을 더욱 키워 일부에서는 사내정치 등으로 부정적인 현상으로 나타나죠. 단점 넷. 치열한 취업시장. 먼저 결산 관련 부서는 회사에서 수익을 내는 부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을 까먹는 부서이죠. 이런 부서들은 회사에서 효율화한다는 명목하에 가장 먼저 손을 댑니다. 상품 개발은 그나마 영업 쪽에서 잦은 상품 개정을 요구하기에 채용이 꾸준히 많이 늘고 규모가 늘어났던 부서입니다. 하지만 최근 많은 회사에서 사람이 직접 하던 노가다성 계정, 결산 작업을 자체 아이티 개발이나 다양한 솔루션 업체를 통하여 자동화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어 필요 인력의 증가는 어느 수준에서 멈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단순하게 계리사 숫자를 늘리겠다는 목적하에 한때 과목별 합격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기며 많은 수의 합격자를 배출했는데 덕분에 대형사에 취업하기는 더 어려워져 최근에는 좋은 스펙을 가진 분들도 취업 재수를 하는 분들이 꽤나 보입니다. 단점 다섯. 내향적인 업무. 장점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울에서 근무하고 사무실을 떠날 일이 없습니다. 만약에 정년까지 일하게 된다면 매일 같은 건물에 출근해서 변화 없는 하루가 삼십 년 넘게 반복된다는 것이죠. 계정이나 결산 시즌 등 바쁜 시기를 보내고 나면 번아웃이 쉽게 오기도 하고 무력감도 종종 찾아옵니다. 수십 년 동안 변화 없는 일을 한다는 것은 누구한테는 좋을 수도 있지만 답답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검사에서 이 성향이 강하신 분들은 오래 일하기에 안 맞을 수 있을 테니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단점들을 말하긴 했지만 계리사도 나름 괜찮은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은 여러 커뮤니티에서 팔 대 자격증에도 못 끼는 계리사라고 무시하는 글도 많이 보입니다만 실제로 보험사 주변에 일하시는 임직원분들 중에서 자녀들이 계리사가 되길 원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녀에게 추천할 만큼 충분히 매력적인 직업이란 것이죠. 자격증끼리 비교하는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각자의 특색이 명확하여 누구에는 세무사 회계사보다도 더 좋은 직업이 아닐까 싶네요. 차후 이번 하반기 공채 시즌을 맞아 생보, 손보, 업계 차이, 계리사 시험 소개 등 다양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도움이 되신 분들은 힘내라는 의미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